안녕하세요. 긍정확언으로 바뀐 삶의 최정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이일 수요일이고요. 긍정확언 사백팔십칠 일차입니다. 흐리면서 보슬비가 내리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십구 도까지밖에 안 올라가서 또 바람도 또 불고 해서 조금 서늘한 감도 있었네요. 일요일날 아들과 함께 참여하는 청도 반시 마라톤 오 점 구 킬로미터 대비를 위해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를 달렸습니다. 어, 바닥은 좀 젖어 있었지만 애와 같이 달렸는데요. 몸이 솜이 물이 젖은 것처럼 무거워서 아, 힘들더라고요. 새벽에는 그렇게 힘들지 않았는데 아이와 함께 뛰니까 조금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빨리 회복해서 일요일 날은 솜털처럼 가볍게, 깃털처럼 가볍게 달렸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실패했다 라는 말은 그동안 성공을 위해서 노력했다, 도전했다는 말이고, 지쳤다는 말은 그동안 힘들게 해왔다는 말과 같은 말이고, 겁이 난다, 긴장된다는 말은 이 일에 내가 얼마나 진심인지에 대한 말이고, 한데 아, 큰일 났다 라는 말은 내가 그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말과 동일한 말이라고 합니다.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마음 졸이고 그리고 실망하고 또 지치고 하는 것들 모두가 내가 노력을 하고 있다는 증거인데, 아, 큰일 났다 하는 거는 내가 아무 노력을 안 했다는 증거니까 그런 일은 없어야 하겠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그럼 오늘 긍정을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매월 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렸다. 난 내가 가진 경가지를 책으로 출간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